여러분 안녕하세요. 꼼나나 박재희입니다. 오늘 드디어 <laughs> 웰라무스 증정 이벤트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 이런 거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막 물어보다가 결론은 구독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 해주시고 아래에다가 댓글로 남겨주세요. 따뜻하고 좋은 댓글 있으시면 제가 선정해가지고 30분께 웰라무스 보내드릴게요. 제품을 어떤 걸 쓰느냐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전문가들이 이런 제품 쓰는구나 뭐 이렇게 알아주시면 되고, 저한테 댓글 다는 분 많이 없어가지고 다시면 거의 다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꼭 열심히 달아주세요. 바로 시작할게요. 자, 여러분 바로 이 제품이에요. 루트 슈트. 여기 보시면 요렇게 이렇게 조그맣게 이거 뭐라 그러지? 포인트에다가 딱 바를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웰라 측에서는 사실 그냥 다이렉트로 두피에다가 많이 흔드셔야 돼요. 꼭 무스 타입은 무조건 잘 흔드셔야 돼요. 그대로 딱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이 정도 우선 뿌려주신 다음에 볼륨! <laughs> 이거 어떡해. <laughs> 너무 잘 살았어요. 그리고 깨끗하게 말려요. 말라져요. 건조하지 않고. 여기 보이세요, 여러분? 와, 근데 진짜 아니 저는 사실 꼬리빗에 묻혀서 많이 쓰거든요. 근데 웰라에서 제가 물어봤더니 그냥 다이렉트로 뿌려보라 그래서 <laughs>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말리기만 한 거예요. 롤브러쉬도 안 쓰고 그냥 말리기만 했거든요. 이번에는 제가 하는 방법으로 한번 해볼게요. 얘를 이렇게 손에다가 묻혀서 이렇게 꼬리빗으로, 저는 이제 무게감이 너무 많이 생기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시작했는데 뿌리에다가 이렇게 골고루 얇게 바르거든요. 이렇게 뿌리에만. 무스 타입을 전체 모발에 도포해요. 전체 모발에 도포해서 드라이기로 말리면서 이제 스타일링을 하는데, 이렇게 뿌리에다가 도포하고 또 말려줄게요. 뭔가 잔여물이 없다. 다이렉트로 뿌린 게 <laughs> 볼륨이 더 잘 사는 것 같아요. 역시 회사에서 하라는 대로 해야 돼, 브랜드사에서. 저는 제 스타일대로 해서 이거를 전체적으로 얇게 도포하느라 일부러 손바닥에다가 굳이 뿌려가지고 했는데, 볼륨이 많이 살아도 되는 머리들은 그냥 두피에다가 그냥 볼륨 1 영상에서 보시면 이 뿌리 잡았잖아요, 롤브러쉬로. 이 상태에서 롤브러쉬를 뿌리 잡으면 완전 또 단단하게 살고 오래 가거든요.
아, 이제 그만 살려야 될 것 같아. 막 이만해질 것 같아, 머리가. <laughs> 진짜 장난 아니다. 네, 이렇게 살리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렇게 마른 상태에서 무스를 도포하고 말리셔도 되고, 그 다음에 젖은 상태에서도 도포하고 같이 말리셔도 돼요. 전체적으로 되게 부드럽고 그냥 모발이 약간 힘이 생긴 정도로 진짜 편하게. 이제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워터 타입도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뿌리고 나서 모발을 말리면 되는데, 이것도 여러분들이 찝찝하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서 어떤 타입이 더 내가 느낌이 좋은지 생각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신 뿌리에다가 제품을 뿌리고 말릴 때는 지금 제가 하는 것처럼 드라이기 방향이 아래에서 위로 향하게 하고 계속 이렇게 들어주면서 모발을 이렇게 들어주면서 자연스럽게 더 텐션 있게 말릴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워터 타입도 꽤 살아요. 네, 그러고 나서 드라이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뿌리에다가 바람을 꼼꼼하게 주시고, 진짜 잘 산다. <laughs> 아직도 여기 남아있어가지고 이거 <laughs> 볼륨이. 네, 여러분들 20대건 30대건 40대건 볼륨은 누구나 고민이고 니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볼륨이 많이 살면 얼굴도 작아 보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 스타일은 아주 간단하게 그냥 C컬 드라이 했는데 전체적으로 얇게 무스를 도포하고 스타일링하면 굉장히 오래 예쁘게 유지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고, 만약에 롤 브러쉬 저처럼 사용해서 스타일링 안 하시더라도 뿌리만 살려도 훨씬 도움이 되니까 스트레스 받지 않고 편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서 이것도 알려드렸으니까 더 더 더 예뻐지세요. 감사합니다.